안녕하세요. 반가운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들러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요즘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얼마나 뜨거운지 한 달 내내 소셜미디어와 TV 프로그램을 장식한 트로트 스타들의 소식을 들여다보면 그 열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2025년 3월 한 달 동안 진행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국내 트로트계를 뒤흔들고 있는 핫한 가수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우리가 예상한 그 스타가 1위를 차지했을까 하는 궁금증이 있으시죠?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는 2025년 2월 23일부터 3월 23일까지 총 9,274만 7,738건이 빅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지난 2월에 8,311만 1,751건보다 무려 11.59% 증가한 수치라고 하니 트로트에 대한 관심도가 여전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온 데에는 여러 요소가 있겠지만 특히 올해 상반기에 방영된 TV조선의 미스터트롯 3초와 MBN의 현역가왕 2초 같은 대형 오디션 프로그램의 영향이 컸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에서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거나 이미 실력으로 인정받아온 가수들이 또 한 번 조명되는 모습이 빅데이터 수치에도 고스란히 반영된 것이죠. 그렇다면 3월 한 달간의 브랜드 평판에서 top 5를 차지한 트로트 가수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리고 우승자 김용빈 미스터트롯 3초과 박서진 현역가왕 2초은 몇 위에 올랐을까요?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5위 박서진 장구의 신에서 트로트왕으로 도약. 3월 브랜드 평판 5위를 차지한 가수는 바로 박서진입니다. 그는 이미 예전부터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무대에서 독보적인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여 왔는데요. 이번엔 MBN 오디션 프로그램 현역가왕 2초에 출연해 결승전에서 흥타령을 선곡하여 특유의 장구 퍼포먼스와 파워풀한 가창력을 뽐냈습니다. 무대에서 장구를 치며 노래하는 모습은 관객들을 단번에 사로잡았고 심사위원들조차 박서진의 무대는 한국 전통 공연예술의 진수를 보여주는 것 같다라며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 결승전 무대에서 5000점 만점 중 4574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으며 최종 우승을 차지했죠. 방송 시청률도 역대급이었는데요. 13.9%의 놀라운 시청률로 현역가왕 시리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트로트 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우승 이후 그의 브랜드 평판은 빠른 속도로 상승했습니다. SNS 팔로워도 급증했고 박서진 흥타령 무대 영상은 유튜브에서 단기간에 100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기존 곡들까지 역주행을 시작했고 방송 이후 각종 예능에서 러브콜이 잇따르는 등 바쁜 스케줄을 소화 중입니다. 박서진은 팬들에게 장구로 트로트를 알리고 싶다라는 소신을 늘 강조해왔는데요. 독특한 퍼포먼스와 전통 가락의 조화를 통해 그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앞으로 예정된 전국 투어 콘서트와 다양한 콜라보 무대에서 그는 한층 진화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4위. 손비나 미스터트롯 3가 탄생시킨 황금 목소리. 3월 브랜드 평판 4위는 손비나가 차지했습니다. 그는 TV조선의 미스터트롯 3초에서 준우승, 선을 거머쥐며 단숨에 트로트계의 새로운 얼굴로 떠올랐죠. 결승전에서 부른 박우철의 연모 무대는 기존 시청자들에게도 이 무대는 역대급이다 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특히 마스터 점수 만점이라는 진기록까지 세워 프로그램 역사에 길이 남을 무대를 탄생시켰는데요. 심사위원들은 트로트가 가진 정서를 이렇게 완벽하게 표현해낸 무대는 없었다며 손비나에게 아낌없는 칭찬을 전했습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무려 21.11%라는 높은 득표율을 기록하면서 최종 2위에 안착했죠. 방송 직후 그의 브랜드 평판도 일약 상승세를 탔습니다. 온라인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이 오르내렸고 유튜브에 올라온 결승전 무대 영상은 단시간에 조회수 100만 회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손비나는 현재 정규 앨범을 준비 중인데 미스터트롯 새 마스터진으로부터 신곡 제안도 받았다고 하니 올 상반기 그의 새 음악이 어떻게 탄생할지 벌써부터 팬들의 기대가 높습니다. 3위. 박지현 감성 트로트의 왕자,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들다. 이번 조사에서 3위를 기록한 가수는 박지현입니다. 그는 발라드 트로트 왕자라는 애칭답게 부드러운 음색과 세련된 감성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트로트에서 흔히 느낄 수 있는 구수함이나 독특한 리듬감을 유지하면서도 발라드의 서정성을 더해 2030세대까지 공략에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박지현은 최근 음악방송에서 이문세의 사랑이 지나가면 들 트로트풍으로 재해석해 부른 무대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원곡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마치 발라드를 듣는 듯하면서도 트로트 특유의 짙은 감정선이 살아나 유튜브 조회수 50만 회를 단숨에 돌파했죠. 댓글에는 이게 트로트인지 발라드인지 모를 정도로 독특하다, 한편의 드라마를 본 것 같다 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 밖에도 대표곡인 눈물의 연가는 여전히 음원 차트에서 역주행을 이어가고 있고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솔직담백한 성격 또한 그의 인기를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 트로트 어워즈 2025에서 베스트 감성 보컬상을 받으며 본인의 존재감을 다시금 각인시켰습니다. 앞으로 정규 앨범 발매와 전국 투어, 그리고 다양한 방송 출연이 예정되어 있어 발라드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 넓게 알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2위 김용빈 미스터트롯 3 우승으로 새 시대를 열다. 2위를 차지한 가수는 미스터트롯 3초의 최종 우승자 김용빈입니다. 무려 22년이라는 긴 무명 시절을 보냈던 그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다시 무대에 서게 되었고 결승전에서 44만 3,256표를 얻어 득표율 27.01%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가히 인생 역전을 이룬 셈이죠. 김용빈이 결승전에서 선택한 곡은 나훈아의 감사졌는데요. 노래를 부르던 중 돌아가신 할머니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은 시청자들과 현장에 있던 모두를 울렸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이건 가창력이 아니라 인생을 무대에 담아낸 감동기라며 극찬했고 방송 이후 SNS에서도 김용빈의 무대는 진심 그 자체라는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우승으로 얻게 된 상금 3억 원, 고급 자동차, 그리고 영탁이 직접 작곡한 신곡을 부를 기회까지 그의 앞날은 그야말로 탄탄대로입니다. 우승 후에는 음원 차트에서 기존 곡들이 역주행 현상을 보였고 감사는 단 3일 만에 100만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그는 여러 예능 프로그램의 러브콜에 응하며 무명 시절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대중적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죠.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사랑을 오래 간직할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해야 한다는 점이다. 김용빈은 이렇게 말하며 전국 투어 콘서트와 신곡 발매 등을 통해 팬들과 더 많이 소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긴 무명 끝에 피어난 꽃처럼 그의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1위. 이명웅 트로트 황제의 흔들림 없는 위엄. 대망의 1위는 예상대로 임영웅이 차지했습니다. 조사 기간 동안 브랜드 평판 지수가 소폭 하락, 마이너스 0.31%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1위를 굳건히 지키며 트로트 황제라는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미 수년 전부터 트로트 팬덤과 대중 모두에게 폭발적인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가수 중 가장 주목할 만한 인물로 자리 잡았죠. 임영웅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방대한 팬덤, 즉 영웅시대입니다. 그는 노래뿐 아니라 사회공헌 활동, 기부, 그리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통해 다양한 세대의 지지를 얻고 있는데요. 브랜드 평판 조사 결과에서도 긍정 반응률 90.42%라는 수치를 기록해 대중에게 믿을 수 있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근 발표한 신곡 운명같은 너는 발매되자마자 주요 음원 차트 1위를 휩쓸었고 유튜브에서도 1000만 뷰를 단숨에 돌파했습니다. 또한 대규모 콘서트 I am Hero the Star 등은 무려 10만 명 이상을 동원해 K-트로트 역사상 최대 규모라는 타이틀도 거머쥐었죠. 티켓 오픈 동시에 매진 사태가 벌어지며 그의 식지 않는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임영웅이 보여주는 선한 영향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콘서트 수익 일부를 기부해 소외계층을 돕는 것은 물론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도 발벗고 나서서 기부를 실천해왔죠. 팬들 역시 그의 뜻에 동참해 기부 릴레이를 펼치고 있는데 이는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문화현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도 K-트로트에 대한 관심이 점차 커지면서 임영웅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 역시 높게 점쳐집니다. 소속사 측은 트로트가 K-팝처럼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글로벌 무대를 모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임영웅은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를 노릴 수 있는 역량을 갖춘 트로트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2025년 3월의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top 5는 임영웅, 김용빈, 박지현, 손비나, 박서진 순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각자의 스타일과 배경, 그리고 오디션 혹은 기존 활동 경력이 달랐지만 3월 한 달간 팬들과 대중이 보여준 관심과 지지를 한데 모아보니 모두 대단한 임팩트를 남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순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여러분이 응원하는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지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어떤 새로운 트로트 스타가 탄생하게 될지, 그리고 이미 높은 곳에 오른 스타들은 또 어떤 변신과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가 커집니다. 분명한 것은 트로트의 인기는 식지 않고 더욱 다채롭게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긴 글과 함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 채널을 움직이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앞으로도 더 풍성하고 재미있는 트로트 소식, 그리고 감동적인 무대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더욱 다양한 트로트 소식, 심층 인터뷰, 그리고 방송 비하인드까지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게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